제가 기존에 갖고 있던 하프 마라톤 기록은 1시간 29분 정도의 기록이고요. 이번에 KAYANO 아카데미에서 배운 러닝의 기초 지식을 기반으로 1시간 20분대 기록에 다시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아식스 KAYANO 진짜 러닝 아카데미를 통해서 권은주 감독님께 이제 러닝법이라든지 코어 운동을 배웠고요. 그래서 제가 원래는 1시간 한 5분, 10분대로 뛰는데 1시간 이내로 들어오는 것을 목표로 하겠습니다.
자세 교정과 식단 관리 그리고 컨디션 조절을 배웠는데요. 제 하프 기록은 2시간 9분이고 2시간 내로 들어오는 걸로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지난달보다 대회 기록이 1분 이상 단축된 것 같아요. KAYANO ACADEMY 통해서 훈련하면서 몸에서 좀 더 좋은 점들이 많이 느껴지면서 기록 단축에 효과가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난달 대회보다 한 3분 정도 기록을 단축할 수 있었고요. 제 생각에 이제 KAYANO 아카데미를 통해서 배운 것들을 제가 실천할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하프 마라톤을 뛰었는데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기분도 좋았고 기록 같은 경우는 지난번이랑 동일하긴 하지만 그래도 즐겁게 잘 뛰었던 것 같습니다. KAYANO ACADEMY 화이팅! 감사합니다.